원피스 1111화의 표지 연재에는 점프 표지 연재와 컬러 표지 연재 두 개가 삽입되어 있습니다. 우선 점프 표지 연재에는 총을 들고 있는 루피, 조로, 쌍디의 모습이 그려져 있으며 그 외에도 타애니 캐릭터들이 깨알같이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컬러 표지 연재에는 밀지모자 일당과 보니, 쿠마, 베가펑크가 그려져 있으며 루피는 감자튀김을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밀지모자 일당을 제외하면 베가펑크, 쿠마, 보니가 그려져 있는데 베가펑크는 이미 죽었으며 쿠마 역시 사실상 죽은 상태이기에 보니가 밀지모자 일당과 함께 그려진 것은 어쩌면 보니가 밀지모자 일당에 합류할 수도 있음을 암시하는 떡밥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오로성이 에그헤드 섬에 강림한 이후 마스는 곧바로 이츠마대의 형태로 변신한 이후 베가펑크의 방송을 멈추기 위하여 펑크레코즈로 진입하려 합니다. 그리고 펑크레코즈로 진입하기 위해선 반드시 자동 보안 시스템을 통과해야 하며 이 시스템은 생명체가 닿기만 하더라도 엄청난 폭발을 일으키기에 니카루피조차 수검댕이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마스는 일말의 생채기조차 나지 않으며 매우 여유롭게 자동 보안 시스템을 통과하였고 마스는 프론티어돔 내부로 진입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징베가 이를 목격하였고 징베는 놀라는 모습을 보이며 저건 뭐냐, 굉장한 패기군 이라고 말하며 이츠마드로 변한 마스를 보며 놀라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징베가 마스의 존재만으로 엄청난 패기가 느껴진다고 말하는 것을 보며 마스는 특수한 능력뿐만 아니라 매우 강력한 패기를 지닌 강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로성이 에그헤드 섬에 강림하기 직전부터 조로와 루치는 혈투를 벌이고 있었고 쌍디가 빠르게 루치를 retire 시키지 못하는 조로에게 민폐라고 말한 이후 조로는 곧바로 자신의 신기술인 삼도류 호랑이 사냥을 사용하여 루치에게 치명상을 넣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루치는 엄청난 정신력을 보이며 조로의 공격을 겨우 버텨냈는데 성공하였고 조로 역시 쓰러지지 않았어 라고 말하며 아직 루치가 완전히 쓰러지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조로는 승부사였기에 또다시 루치와 대결을 하려 하였으나 밀지모자 일당은 한시가 급했으며 징베 역시 우선순위가 탈출이라는 것을 알았기에 조로에게 가자 조로, 자네의 승리일세 라고 말한 이후 겨우 의식만을 유지하고 있는 루치에게 어인공수 5000장 기와 수도를 사용하였고 결국 루치는 인수형의 형태에서 인간의 형태로 돌아오며 멀리 날아갔고 징베는 조로를 데리고 쌍디, 나미, 우솝 등과 합류하기 위하여 빠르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조로 역시 마스를 목격하였고 야 뭐야 저건 이라고 말합니다. 루치는 징베의 공격을 맞고 멀리 날아갔고 공교롭게도 마스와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스는 사이퍼폴, 이지스 제로, 로브루치, 요크는 어디 있지? 라고 물었고 로브루치는 자신의 눈앞에 있는 존재가 자신의 아군이자 상관임을 깨달았고 오로성이라는 것을 어렴풋이 눈치챕니다. 그리고 로브루치는 조로와의 격렬한 전투 속에서도 어느정도 상황을 모두 파악하고 있었고 곧바로 요크는 A동 4층 사령실에 구속된 채로 지금 여길 벗어난 둘은 롤로노아 조로와 해협의 징베, 그 외 밀지모자 일당 5명과 베가펑크 2명은 연구층 뒷문으로 탈출 준비를, 다른 사이퍼폴 첩보부원 85명과 세라핌 4명이 연구실 지하에, 베가펑크의 방송 재개는 6분 후 라고 보고합니다.
그리고 마스는 훌륭하다, 달리 물어볼 것은 없다 라고 말하며 인간을 벌레 취급하지만 로브루치의 임무 수행 능력만큼은 극찬합니다. 그리고 마스는 곧바로 A동 4층 사령실로 향하려 하나 로브루치가 무릎을 꿇으며 그리고 사령실에는 아직 중상을 입은 파트너가 있습니다. 부디 목숨만은 이라고 말하며 카쿠를 살려달라고 말하는 낭만을 보입니다. 하지만 마스는 어렵구나, 벌레 따위 밟으려고 의식해서 밟는 것이 아니니까 라고 말하며 자신이 연구소를 파괴하거나 베가펑크의 방송을 막는 과정에서 카쿠가 부득이하게 목숨을 잃는 것은 자신이 어찌할 방도가 없다고 말합니다. 피터는 에그헤드 섬에 강림한 이후 곧바로 샌드웜의 형태로 변하여 루피를 집어삼켜버렸으나 도리와 브로기가 나타나 피터의 목을 두동강 내며 루피를 살려주었고, 루피는 도리와 브로기를 보며 2년 만이네 거인 아저씨들 이라고 말하며 매우 반가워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고, 도리는 밀짚 모자 못 알아볼 뻔했다 그 모습 이라고 말했고, 브로기는 너 왜 엘바프에 전해져 내려오는 신의 모습을 하고 있냐, 그 이상 우리들은 기쁘다고 라고 말했고, 루피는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얘기는 나중이야 라고 말하며 우선은 에그헤드 섬에서 벗어나는 게 급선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로성은 거인족 참으로 타이밍이 안 좋군 이라고 말했고, 도리는 무식하게 큰 짐승이군, 엘바프 숲의 맹수 같아 라고 말했고, 루피는 아저씨 우리들은 싸우고 싶은 게 아니라 도망쳐야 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도리와 브로기는 얼마 전 쌍디와 만났으며 쌍디에게 루피를 만난다면 곧바로 섬 뒷문으로 뛰라고 말한 것을 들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도리와 브로기는 자신들이 밀짚모자 일당을 구하러 왔다고 말하였고, 도리는 곧바로 퇴각 신호를 울립니다. 그리고 거인들 전원은 곧바로 밀짚모자 일당과 함께 에그헤드 섬을 벗어날 채비를 마칩니다. 도리가 거인들에게 퇴각 신호를 울린 이후 워큐리는 도망 신호인가? 곤란한데 나도 경고음을 울리도록 하마, 도망치지 말라고 라고 말한 이후 엄청나게 큰 소리를 내며 포효합니다. 또한 워큐리는 패왕색 패기를 발현하였고, 워큐리의 패왕색 패기는 도리와 브로기를 주춤하게 만들 정도였으며 나무와 건물이 부서질 정도였습니다. 또한 루피의 상의와 신발이 벗겨졌으며 심지어 루피의 상처 또한 벗겨질 정도로 강한 위력을 동반했습니다. 그리고 워큐리의 패왕색 패기는 에그헤드 섬 전역을 뒤덮는 것을 넘어 에그헤드 섬의 해안까지 영향을 끼쳤고, 파도가 휘몰아쳤으며 근처에 대기하던 해군 몇몇이 정신을 잃을 정도로 강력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의 패왕색 패기를 선보인 인물은 이제껏 단 한 명도 없었으며 샹크스의 패왕색 패기 또한 이 정도 위력을 동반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패왕색 패기는 단련하는 것이 불가능하며 사용자의 강함에 비례하여 강해지기에 워큐리의 패왕색 패기가 매우 강한 것을 보아 워큐리 역시 매우 강한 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워큐리가 패왕색의 포효를 선보인 이후 도리와 브로기는 매우 놀라며 괜찮냐 밀짚모자, 조각들은 충분하냐, 재미있는 몸이 되었구나 라고 말했고, 루피는 워큐리의 패왕색 패기로 날아가버린 자신의 흉터들을 모조리 회수하여 다시 상처를 붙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루피, 도리, 브로기는 패왕색의 포효, 저 녀석은 대체 뭐지? 세계정부의 높은 녀석인가?
라고 말하며 워큐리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워큐리는 곧바로 루피, 도리, 브로기에게 빠르게 접근하며 자신의 뿔을 마치 칼처럼 변환시키며 루피를 공격하려고 하나 도리와 브로기는 태양의 방패를 꺼내들어 워큐리의 공격을 막아냅니다. 그리고 태양의 방패는 정황상 엘바프의 전설 속에 등장하는 신인 태양신 니카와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워큐리는 도리와 브로기가 자신을 막아서자 매우 분노하며 인연이 깊은 자들이여, 그 녀석이 누구인지 알고는 있는 것이냐 라고 말했고 도리와 브로기는 아, 물론 친구다 라고 말한 이후 스틸다라는 합공기를 사용하여 워큐리를 날려버리는데 성공합니다. 도리와 브로기가 워큐리를 날려버린 이후 세턴이 나타나 그렇게 불리고 있을 때 뭉개야만 하겠구나, 세계의 역사로부터 라고 말하며 폭탄과 비슷한 구체를 도리와 브로기, 루피를 향해 날렸고 루피는 세턴이 독을 사용하는 인물임을 알았기에 저건 분명 독이야, 손대지마 라고 소리친 이후 곧바로 나무 하나를 뽑아버린 뒤 나무를 야구방망이의 형태로 만들어버립니다. 또한 야구모자를 만들어 야구모자를 쓴 이후 마치 야구선수와 비슷한 모습이 되었고 세턴이 날린 구체 형태의 독을 모조리 쳐버리며 마치 홈런 타자와 같은 모습을 보이며 웃음을 짓습니다. 그리고 루피가 쳐낸 세턴의 공격이 워큐리와 피터, 세턴에게 향했고 이윽고 엄청난 폭발이 일어나며 워큐리, 피터, 세턴은 자신들의 공격을 자신들이 뒤집었습니다. 그리고 도리와 브로기는 만족한 듯한 모습을 보이나 루피는 여전히 오로성들을 경계하며 서두르자, 어차피 저 녀석들 불사신이야 라고 말하며 버섯구름이 나올 만큼 강력한 폭발조차 오로성을 잡아낼 수는 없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루피의 말대로 워큐리, 피터, 세턴은 곧바로 전장으로 복귀하고 있었고 도리는 뛰어라, 불사신이라는 건 뭐지? 라고 물었고 루피는 몰라, 뭘 해도 부활한다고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브로기는 들어본 적도 없는데 그런 능력도 종족도 도망이 승리다 라고 말합니다. 징베가 루치를 마무리 지은 이후 징베와 조로가 나미와 합류하였고 쌍디 역시 베가펑크를 든 채로 나미와 합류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써니호에 탑승하려 도주하려 하였으나 그 순간 해군본부 중장들이 이들을 막아서며 배에는 태울 수 없다, 주얼리보니 라고 말합니다. 한편 마스는 요크가 있는 A동 4층 사령실에 도착했고 요크에게 모니터에 비치고 있는 방은 어디지? 라고 물었고 요크는 두려움에 떨며 끄아 괴물 말했어, 누구야, 저리 가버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루피의 공격을 맞고 날아간 키자루는 중상을 입은 채 군함에 쓰러져 있었고 해군 한 명은 키자루씨 상처를 보여주세요 라고 말하며 키자루를 치료하려 합니다. 하지만 키자루는 상처라면 있지, 깊은 상처가 이제 그만 쉬게 해줘 라고 말하며 치료를 거부합니다. 그리고 키자루가 말한 깊은 상처는 외관에 드러나는 전투의 흔적일 수도 있으나 실질적으로 자신의 지인들과 사투를 벌이며 결국 베가펑크를 죽게 만든 것에 대한 내면의 상처일 가능성이 더 높아 보입니다. 해군들은 에그헤드 섬의 거인족보다 훨씬 커다란 무언가를 목격하였고 보고드립니다. 섬 내에 거인족보다 훨씬 커다란 누군가가 출현. 이쪽은 에그헤드 북서쪽 해안. 화염이 아무렇지도 않은가? 화염 속 거대한 생물은 뭔가를 중얼거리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며 고대 로봇의 출현을 보며 패닉에 빠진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고대 로봇이 움직이는 원동력은 사람 사람 열매 모델 태양신 니카를 먹은 능력자가 악마 열매 능력을 사용하며 해방의 드럼이 울려 퍼져야 하는 것인데 루피가 오로성과 전투를 하며 계속하여 기어 피프스를 사용하고 있기에 해방의 드럼이 계속하여 울려 퍼지며 고대 로봇이 작동하는 데 성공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리고 고대 로봇은 화염을 아무렇지 않게 버텨내는 엄청난 내구성을 선보이며 미안하다 조이보이 라고 말하기에 고대 로봇 역시 조이보이와 함께 초대 세계정부에 맞섰던 인물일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